지난 시간에 언급한 대로 하박국의 시대, 곧 하박국이 활동했던 여호야김의 시대는 불의와 폭력이 난무하는 신앙적 위기의 시대였습니다. 이때 선지자 하박국은 다음과 같이 탄식합니다. 우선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이것은 예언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말씀이다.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시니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하박국의 이러한 탄식과 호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응답하십니다. 너희는 민족들을 눈여겨보아라. 놀라고 질겁할 일이 벌어질 것이다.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그 일을 벌이겠다. 너희가 듣고도 도저히 믿지 못할 일을 벌이겠다. 이제 내가 바빌로니아 사람을 일으키겠다. 아, 여기서 바빌로니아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카스딤의 번역입니다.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아, 이것을 갈대아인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들은 사납고 성급한 민족이어서 천하를 주름잡고 돌아다니며 남들이 사는 곳을 제 것처럼 차지할 것이다. 일 장 칠 절입니다. 그들은 두렵고 무서운 백성이다. 자기들이 하는 것만이 정의라고 생각하고 자기들의 권위만을 내세우는 자들이다. 그들이 부리는 말은 표범보다 날쌔고 해거름에 나타나는 굶주린 늑대보다도 사납다. 그들의 기병은 쏜살같이 달린다. 먼 곳에서 그렇게 달려온다. 먹이를 덮치는 독수리처럼 날쌔게 날아온다. 그들은 폭력을 휘두르러 오는데 폭력을 앞세우고 와서 포로를 모래알처럼 많이 사로잡아 갈 것이다. 십 절입니다. 그들은 왕들을 업신여기고 통치자들을 비웃을 것이다. 견고한 성도 모두 우습게 여기고 흙 언덕을 쌓아서 그 성들을 점령할 것이다. 그러나 제 힘이 곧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이 죄인들도 마침내 바람처럼 사라져서 없어질 것이다. 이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개역 개정으로 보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일 절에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경고는 히브리어 마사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 그리고 나훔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신탁, 예언 또는 환상, 하나님의 계시 또는 말씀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표준새 번역에서 이것을 다음과 같이 번역합니다. 이것은 예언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말씀이다. 이제 이 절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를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아니하시고 폭력이다. 여기서 폭력은 히브리어 하마스입니다. 이렇게 폭력이다 라고 외쳐도 구해주지 아니하시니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그의 호소 안에는 그가 처한 사회 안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서 어떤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들 사이에 폭력이 있으며 그리고 간악과 패역이 있으며 겁탈과 강포가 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 율법의 해이가 있고 공의가 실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에서의 핵심적 어휘는 사 절에서 두 번 나오는 정의 또는 공의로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미슈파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언약 백성들을 위해서 내려진 하나님의 화평의 삶, 다시 말해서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이라든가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에서 선포된 것과 같은 정의의 삶, 그리고 공의의 삶을 의미합니다. 우선 이러한 화평의 삶, 곧 미슈파트의 삶, 샬롬의 삶의 반대의 모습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아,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를 두루 돌아다니며 둘러보고 찾아보아라. 예루살렘의 모든 광장을 샅샅이 뒤져보아라. 너희가 그곳에서 바르게 일하고, 아, 이것은 오세 미슈파트, 아, 이것을 개역에서는 정의를 행하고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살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는다면 내가 이 도성을 용서하겠다. 그들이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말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르다. 오 장 삼 절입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몸소 진실을 찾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때리셨어도 그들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며 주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킨 것인데도 그들은 교훈받기를 거절합니다.
그들은 얼굴을 바윗돌보다 더 굳게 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이러한 생각도 해보았다. 가난하고 무식한 사람들은 주님의 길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주신 법도 모르니 그처럼 어리석게 행동할 수밖에 없겠지. 이제 부유하고 유식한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보자. 그들이야말로 주님의 길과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도 한결같이 고삐 뿔린 망아지들이다. 멍에를 부러뜨리고 결박한 끈을 끊어버린 자들이다. 그러므로 사자가 숲에서 뛰쳐나와 그들을 물어뜯을 것이다. 사막의 늑대가 그들을 찢어 죽일 것이다. 표범이 성읍마다 엿보고 있으니 성 바깥으로 나오는 자마다 모두 찢겨 죽을 것이다. 그들의 죄가 아주 크고 하나님을 배반한 행위가 매우 크구나. 오 장 칠 절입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어떻게 용서하여 줄 수 있겠느냐? 너의 자식들이 나를 버리고 떠나서 신도 아닌 것들을 두고 맹세하여 섬겼다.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여 놓았더니 그들은 창녀의 집으로 몰려가서 모두가 음행을 하였다. 그들은 살찌고 정욕이 왕성한 숫말과 같이 되어서 각기 이웃의 아내를 탐내어 울부짖는다. 이런 일을 내가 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이런 백성에게 내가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사야 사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종, 곧 고난받는 메시아가 이 공의, 미슈파트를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사람이다. 내가 선택한 사람, 내가 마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가 문민족에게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니 먼 나라에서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공의의 세상, 미슈파트의 세상, 샬롬의 세상, 곧 화평의 세상을 세울 것임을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권능으로만 세워질 수 있는 그러한 세상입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주전 육백이십일 년 유다의 요시야 왕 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충성과 바른 신앙의 삶을 결단하는 거국적 신앙 쇄신 운동이 단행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왕 때에는 유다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원칙, 곧 언약의 삶을 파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신 삶의 원칙은 언약과 율법, 곧 십계명의 원칙에 따라 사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율법이 해이한 것은 공의, 곧 하나님의 화평의 삶이 실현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속에 혼돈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사탄적 삶의 선택이었습니다. 간악과 패역과 겁탈과 강포가 있을 뿐이었습니다. 저주와 영원한 불못의 징벌을 받게 되는 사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의인은 그 사회를 개혁시킬 힘을 잃습니다. 이제 하박국은 이 모든 문제를 온전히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근원이신 하나님께 호소하고 탄식합니다. 하박국의 기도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모든 사람들, 그래서 완전한 성취를 갈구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의 기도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아다나도나이, 바로 이 절의 부르짖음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하박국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 말씀이 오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 언급됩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열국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혹이 너희에게 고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이 부분의 말씀은 이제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